세상의 돈이 그 어느 때보다 많이 풀렸다는데 왜 내 지갑은 갈수록 얇아지는 걸까요? 오늘 이 이상하고도 중요한 현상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 답을 찾으려면요. 지금 우리 모두를 둘러싼 값싼 돈의 홍수라는 이 거대한 흐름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문제를 아주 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바로 독일에 사는 최근 은퇴자 칼 하인츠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 정말 뼈아프지 않나요? 이건 전 세계 저축자들이 느끼는 좌절감을 그대로 보여주는 말이에요. 아니, 그냥 은행에 돈을 넣어뒀을 뿐인데 그 가치가 그냥 녹아내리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하는 거죠.
아니, 금리가 대체 왜 이렇게까지 낮아진 걸까요? 모든 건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서 시작됐어요. 그때 경제가 무너지는 걸 막으려고 유럽 중앙은행 같은 곳에서 시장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었거든요. 바로 그 돈의 홍수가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면서 결국 우리 통장금리를 바닥으로 끌어내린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풀린 돈, 이 어마어마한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게 또 재미있는 지점인데요. 이 돈이 모두에게 공평하게 나눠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시스템을 거치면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격차를 더 크게 만들고 있어요.
이 시스템에선 승자와 패자가 아주 명확하게 갈립니다. 보세요. 부자들은 거의 공짜로 돈을 빌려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마구 사들여요. 그 자산 가치는 계속 오르죠. 반면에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때요? 그냥 은행에 꼬박꼬박 저축하는데 그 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구매력이 사라지는 거죠.
이 문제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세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땀 흘려 일하고 물건을 사고 파는 이 진짜 경제, 실물 경제 규모가 칠십오조 유로예요. 그런데요, 파생상품 같은 투기성 금융시장은 무려 칠백오조 유로입니다. 거의 엔 십 배 차이가 나죠. 현실 경제와 금융 경제가 완전히 분리되어 버린 겁니다.
이렇게 풀린 값싼 돈은 결국 거대한 기업 인수로 이어지곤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피해를 보는 건 안타깝게도 평범한 직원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여기에 더블유엠에프라는 회사를 인수한 케이케이알이라는 투자사의 사례를 한번 보세요. 자기 돈은 딱 일억 유로만 넣었어요. 그리고 은행에서 오억 육천만 유로를 아주 싼 이자로 빌렸죠. 이걸로 회사를 사서 사 년 뒤에 십육억 유로에 되팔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얼마를 벌었냐고요? 무려 구억 사천만 유로, 거의 일조 원에 가까운 돈을 벌었어요. 자기 돈의 구 배가 넘는 수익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회사 직원들은 구조조정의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이 막대한 이익은 결국 누군가의 희생을 대가로 한 거였죠.
근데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아니, 은행은 대체 이 모든 돈을 어디서 구해서 빌려주는 걸까요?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를 겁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이 은행이 돈을 버는 방식에 대해 크게 오해하고 있거든요. 흔히 돈은 중앙은행에서 찍어낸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놀랍게도 시중에 풀리는 새로운 돈의 대부분은요, 바로 민간은행들이 대출을 해줄 때마다 만들어내고 있어요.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다른 사람 예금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요.
그 과정은요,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고객이 만 유로 대출을 신청하면 은행은 중앙은행에 고작 백 유로 같은 아주 작은 돈만 맡겨놓으면 돼요. 그리고는 그냥 컴퓨터 키보드를 몇 번 두드려서 고객 계좌에 만 유로라고 찍어주는 겁니다. 그럼 새로운 돈이 딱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은 자기가 방금 만든 그 만 유로 전체에 대해서 이자를 꼬박꼬박 받아가죠. 이게 바로 현대은행 시스템의 비밀입니다. 사실상 돈을 창조할 수 있는 권한을 민간은행이 쥐고 있는 셈이에요.
금융 전문가인 할가 포이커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행들이 왜 조용히 있겠어요? 바로 자기들이 돈을 만들고 그걸로 엄청난 이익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고객에게 설명해야 하니까요. 어떻게 보면 이건 금융계의 가장 큰 공공연한 비밀 같은 거죠.
지금의 이런 시스템이 하루아침에 생긴 건 절대 아니에요. 수십 년에 걸쳐서 차곡차곡 만들어진 겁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이 달러를 금과 분리시킨 걸 시작으로 팔십 년대엔 영국이, 구십 년대엔 미국이 계속해서 금융 규제를 풀어줬어요. 그 결과 지금 우리가 보는 거대한 금융 자본의 시대가 열린 거죠. 정말 아이러니한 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돈이 넘쳐나는데 정작 돈이 가야 할 곳으로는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새로 만들어진 돈의 칠십 퍼센트는 이미 자리가 잡힌 대기업이나 인프라 사업 같은 안전빵 투자로 쏠려요. 또 이십오 퍼센트는 부동산 투기로 흘러가고요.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혁신적인 스타트업이나 새로운 아이디어에 가는 돈은 고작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돈의 흐름이 완전히 왜곡된 거죠.
그럼 이대로 그냥 둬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 병든 시스템을 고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돈을 만드는 권한을 다시 중앙은행에만 주자, 금융거래에 세금을 매기자, 아니면 은행들이 더 많은 자기 돈으로 책임지게 하자 같은 것들이죠. 심지어 전 세계가 모여서 국가 부채를 서로 탕감해 주자는 파격적인 주장까지 나오고 있어요.
결국 마지막에 남는 질문은 이겁니다. 이렇게 부가 계속해서 아래에서 위로만 빨려 올라가는 시스템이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어쩌면 다음 금융위기는 올까 안 올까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터지느냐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